소중한 사람과 함께 케이티텔레캅의 추천고객 우대제도. 케이티텔레캅을 이용하고 계신 고객님들 주목! 새로운 고객님을 추천하시면 십만 원 상품권을 드립니다. 케이티텔레캅의 추천고객 우대제도는 기존 고객님이 새로운 고객을 소개해주시면 십만 원 상품권을 드리는 제도입니다. 매장 보안 걱정을 하는 주변 지인, 안전을 위해 보안 서비스가 필요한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지금 바로 케이티텔레캅을 추천해주세요.
추천받으시는 고객님이 최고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스텝 원. 추천 고객 소개 시 먼저 케이티텔레캅의 추천 고객에 대한 정보를 전달합니다. KT텔레캅 공식 홈페이지 상단 탭에 할인 혜택 클릭 후 추천 고객 우대 제도를 클릭합니다. 스크롤하여 페이지 하단에 고객 추천하러 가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추천 고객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간단하고 빠르게 신청이 완료됩니다. 인터넷 접수가 어렵다면 일오팔팔 공일일이 고객센터로 전화하셔서 추천 고객에 대한 정보를 KT텔레캅 상담사에게 접수해주세요. 스텝 투. 입력해주신 정보로 추천 고객님께 방문 상담 및 계약이 진행됩니다. 스텝 쓰리. 계약 완료 후 새로운 고객을 추천해주신 기존 고객님께 십만 원 상당의 백화점 상품권을 전달드립니다. 상품권은 이월 중순경 기존 고객님께 모바일 상품권으로 발송됩니다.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는 KT텔레캅. 케이티텔레캅이 새로운 고객님의 안전을 책임지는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곁에 케이티텔레캅이 소중한 재산과 안전을 지켜드립니다.